1년 중 최대 행사인 블랙프라이데이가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11월 광군제와 함께 블랙프라이데이까지 대규모 행사가 연이어 진행되면서 구입하고자 하셨던 제품들 많이 구입하셨나요? 이제 하루 남은 마지막으로 그동안 소개했던 많은 상품들 중 인기 판매 상품 위주로 결산 30선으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본문과 영상을 통해 소개드린 쿠폰 정보, 카드 할인 확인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과 영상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품, 여행용 캐리어로 인기 높은 믹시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일반적인 캐리어와 달리 전면 개폐 방식을 사용합니다. 다소 개폐 방식이 낯선데요. 오히려 좌우에 짐 챙기고 닫을 때요? 물건이 흐르거나 삐져나오지 않아 이 부분에선 더 낫더군요. 노트북 및 태블릿 별도 수납 공간도 제공하고요. 균형을 안정적으로 잡고 이동할 수 있도록 손잡이가 넓게 되어 있답니다. 알루미늄 전면 프레임 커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이쁘고 기능성 좋은 믹시 여행용 캐리어입니다. 두 번째 상품, 3D 프린터 이용자라면 혹할 가격대 필라멘트예요. 국내 판매 금액의 절반도 안 되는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고속 필라멘트 중 품질 괜찮은 제품이고요. 보비는 종이 소재로 되어 있고 가벼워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참고로 이번 행사 때 10개씩 두 번에 걸쳐 구매했는데요. 한 번은 통관에 걸려 관세가 부과되었습니다. 금액 상관없이 많은 양 구매 시 수량으로 인한 관세 복불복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 안드로이드 13 기반 10.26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예요. 이미지본 제품으로 해당 제품은요, 2기가 메모리 상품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 판매 금액에 비해 월등히 저렴해졌고요. 리눅스 버전과 안드로이드 13 기반 제품 비교 구입하세요. 사용 환경에 따라 장단점이 있는데요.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위주라면 리눅스 기반 추천하고요. 구글 앱 활용 필요한 분이라면 해당 제품 추천합니다. 네 번째 상품, 신규 세 가지 UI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기능적인 측면이나 하드웨어 변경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화사한 UI와 다크모드 UI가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 전방 4K tilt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습니다. 꾸준히 신제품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던 터라 하나 구매한 모델입니다. 참고로 신규 모델에 한해 펌웨어 업데이트가 활발하게 이루어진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을 고려하면 새로 구매해야 하는 분들이라면요, 신규 UI가 적용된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상품, 구글 TV OS를 탑재한 18.5인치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이번 광군제와 블랙프라이데이 때 큰 인기 얻었던 모델입니다. 현재도 쿠폰은 살아있고 IBK 카드 할인하면 할인율 좋습니다. 휴대용 모니터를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제품이죠. 듀얼 모니터나 콘솔 게임 전용으로 쓸 수도 있고요. 자체 구글 크롬캐스트 탑재해서 넷플릭스도 볼 수 있고요. 활용성이 좀 더 좋아져 인기 상당히 많은 모델입니다.
행사 끝나면 가격 상승할 테니 할인율 적더라도 지금 구입 시점입니다. 여섯 번째 상품. 벌써 다른 디자인 제품들이 등장했더군요. 행사 전에 여러 개 구입해서 현재 쓰고 있는데요. 이불 수납장이나 수납이 필요한 물건들 넣기 딱 좋아요. 완전 접이식으로 보관도 쉽고 모든 방향 문이 열려요. 이로 인해 집안 어디에 두어도 물건 꺼내기도 쉽고 진짜 좋습니다. 국내 판매되는 리빙박스에 비해 훨씬 가성비도 좋고요. 활용성 뛰어나 개인적으로 여러 개 구매 사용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일곱 번째 상품. 개인적으로 M100 탑재된 미니 PC 중 가장 괜찮아 보이는데요. 디자인과 스펙들이 대부분 비슷비슷하긴 해요. 몇 가지 특징으로 확장 포트의 개수가 다른 점인 거 빼곤요. 이 제품은 비슷한 가격대 제품 중에 와이파이 6 탑재를 하고 있어요. 노트북 무선랜 카드로 작동하기에 블루투스 5.2도 탑재했는데요. 다른 제품들은 대부분 와이파이 5 사용하고 있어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세요. 무선 인터넷 속도 차이가 생각보다 커서요. 8기가 메모리 256기가 용량 보고 사실지 와이파이 보고 사실지 다른 제품과 비교하고 선택해보세요. 여덟 번째 상품, 샤오미 미유 제품인 two-in-one 가습 공기청정기예요. 기존 샤오미 공기청정기의 호환 브랜드가 가습기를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의 제품으로 판매를 했었는데요. 이번엔 완전 일체형 제품으로 샤오미 미유에서 출시를 했습니다. 호환 가습기와 달리 일체감이 뛰어난 장점이 있겠고요. 가습기와 공기청정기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어 실용성 좋아요. 둘 다 없는 가정이라면 이 제품부터 끝내는 걸 추천해요. 아홉 번째 상품, 판매량과 평점 좋은 캠핑 텐트 네이처하이크 에어텐트예요. 일체형 에어빔으로 되어 있어 폴대와 기둥 없이 텐트가 완성되고요. 고성능 펌프를 기본 제공하고 3, 4인용으로 넓은 공간 제공해요. 5면 환기가 가능한 디자인 형태와 두 곳의 출입구가 있고요. 내수압 2000mm 우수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 우중 캠핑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150D 코팅 옥스퍼드 원단 사용하고 있어서요. 자외선 차단 UPF 50 플러스 수준의 자외선도 막아주네요. 조립이 번거롭고 귀찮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10번째 상품, 현재 메인 PC dual 모니터로 사용 중인 제품이에요. 18.5인치 제품치고 가격 저렴한 데다 스펙 준수하거든요. 터치를 지원하지 않는 모델입니다. 터치가 필요 없고 대화면 모니터 저렴한 제품 찾는다면 추천해요. 데스크탑 듀얼 모니터로 쓰기 위해 구입을 했고요. 아무래도 자체 전원 어댑터 없이 USB 연결만으로 작동하니 확실히 전력 소모도 적고 듀얼로 사용하기 편하네요. 애초에 터치 작동 안 도니는 콘솔 게임용으로도 좋아요. 11번째 상품, 엘사 30인치 IPS 모니터는 2560에 1080 해상도 제품입니다. 100Hz 주사율, 21대9 화면 비율, 104% sRGB를 채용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국내 플래그십 모니터 구입하지 않을 거면요. 차라리 저렴한 알리 브랜드 제품이 낫긴 합니다. 국내 제품들도 어중간한 스펙 제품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주 고가의 제품을 구입하지 않을 거라면 차라리 저렴한 게 낫고요. 국내 20, 30만원대 제품과 비교해도 스펙 차이 크지 않으니까요. 12번째 상품, 브랜드 인지도만큼 디자인, 기능성, 완성도 면에선 상당히 좋습니다. PD 140W 충전 환경이 필요한 분들에겐 괜찮은 제품입니다. LCD를 통해 배터리 잔량을 그래픽화하여 보여줍니다. 야외에서 전원 케이블 연결할 수 없는 환경이 많다면요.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보조 배터리는 필수인데요. 특히 노트북 사용이나 스마트폰 충전까지 모두 가능하고요. 고급스러운 디지털 정보를 갖추고 있는 앵커 737 파워뱅크입니다. 13번째 상품. 현재 가장 인기 좋은 12.7인치 안드로이드 태블릿이죠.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12.7 제품이고요. 스냅드래곤 870AP 탑재, 144Hz 주사율, 8기가 메모리, 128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있고 안드로이드 13 탑재했습니다. 1200mAh 배터리로 게임부터 OTT 머신으로 인기 높습니다. 국내 구입자 꽤 많았고 이번 행사 원탑 제품이 아닐까 싶네요. 현재 가성비 가장 좋은 인기 태블릿입니다. 14번째 상품, 미니 PC 원조격인 비링크 제품인데요. AMD CPU 기반으로 다양한 사양으로 판매 중이에요. M100 저가형 제품은 성능이 다소 아쉽게 느껴진다면요. 최소 비링크 AMD 5560U 제품 구입해보세요. 퍼포먼스나 전반적인 구동 성능 차이가 꽤나 큽니다. 단순히 웹서핑, 영상 시청 목적 외에 다른 용도 사용한다면요. M100 미니 PC는 다소 벅찰 수 있는데요. 이 정도급 제품만 구입해도 전천후 괜찮은 활용 보여줍니다. 15번째 상품, AMD AM4 기반 마지막 CPU인 5700X인데요. AM5 기반으로 바뀌면서 신규 CPU 구입 시 전체 교체해야 해요. 그래서 AM4 마지막 제품으로 저렴하게 업그레이드하는 분들이요. 가장 많이 구입하면 5700X CPU가 아닐까 싶네요. 저도 두 개 작년과 올 초에 구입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년간 현역으로 충분한 사양 제품이라서요. 카드 할인 때문에 할인율 조금 아쉽지만 그대로 국내보단 많이 저렴하니 마지막 세일 기간 때 구입해보세요. 16번째 상품, 8.4인치의 LTE 유심 장착되는 올도큐브 아이플레이 50입니다. 안드로이드에선 8.4인치급 태블릿이 조금 희귀하죠. 안드로이드 13 기반으로 미디어텍 G99AP 탑재했고요. FHD 해상도의 가성비 괜찮은 제품이에요. 레노버 태블릿이 등장하기 전까진 올도큐브와 테클라스트가 가성비 태블릿 양대 산맥이었답니다. 8.4인치 사이즈 제품 중 선택지가 다양하지 못한 만큼 LTE 지원하는 8인치대 제품으로 추천해요. 17번째 상품, 이 분야의 화질 끝판왕 블랙박스죠. 샤오미 70마이 A810 4K 블랙박스 제품입니다. 소니 스타비스2 IMX678 센서 탑재해서 화질 굉장히 좋죠. 화질만큼은 현존하는 블랙박스 중 가장 좋다고 알려졌습니다. 자체 할인만 가지고도 충분히 저렴한 가격 구입 가능해요. 화질만큼은 따라올 제품이 없기로 알려진 제품이고요. 국내 구매자들 굉장히 많은 인기 상품입니다. 화질 좋은 블랙박스 찾으신다면 이 기회에 구입해보세요. 18번째 상품, 드리미 V21 모델로 23년 신제품으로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리뷰 1만 건, 평점 4.8점, 고객 만족 98% 이상일 만큼 국내 사용자들 만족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10만원대 인기 제품 중 평가 좋은 제품이죠. 특히 국내 사용자 상당히 많을 정도로 꾸준히 인기 높아요. 후면 LCD 디스플레이 통해서 잔량, 흡입력 확인 가능하고요. 한글 UI 제공해서 직관적이기도 합니다. 소모품 교체 시기도 알려준다고 하니 구입에 참고하세요. 19번째 상품. 사실 JONR 청소기가 나오기 전까진요, 드리미가 거의 독보적인 인기와 판매량을 보여주었습니다. JONR이 저렴하고 가성비로 금액에 맞지 성능으로 치고 올라온 제품이에요. 알리발 대표적인 제품으로 JONR VC10 프로 제품 인기 참 많네요. 저도 하나 구입해서 사용 중이긴 한데요. 이 가격에 청정 스테이션 포함되어 먼지통 자동 비움 제품이 없어요. 유일하게 10만원대 제품 중에서 갖추고 있답니다. 이런 기능 때문에 브랜드 인지도 높아진 대표적인 알리 제품입니다. 20번째 상품. 개인적으로 알리 행사 원탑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IMOU 로봇 진공청소기인데요. 행사할 때마다 구입 1순위가 될 정도로 인기 상당히 높아요. 청소 효율성도 뛰어나고 라이다 센서, 흡입력 모두 우수하고요. 유일무이하게 10만원대 제품 중 자동 먼지 비움 기능 갖추었고요. 여기에 라이다 센서까지 탑재돼 가성비는 정말 끝판왕이죠. 그래서 행사 때마다 판매량과 인기 상당히 높아요. 진짜 찐 가성비 상품이라고 생각되는 제품이랍니다. 21번째 상품. 저렴한 빔 프로젝터 많이 추천했지만요. 최소 쾌적한 시청 조건으로 밝기가 최소 8, 900 ANSI 제품 추천해요. 어느 정도 밝기가 나와야 시청이 쾌적할 수밖에 없고요. 밝기는 전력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고가 제품의 경우는요. 그만큼 전력 소비도 커서 전기세 상당히 나오는 대표적인 제품입니다. 적당한 밝기와 화질의 전력 소모도 적은 제품을 찾아야 하는데요. 썬딜 TD97 프로 정도면 8200루멘 native 1080p, 와이파이 6, 안드로이드 OS 탑재로 적당한 금액 제품이에요. 22번째 상품. 요즘은 이런 멀티형 제품들이 인기가 높습니다. 에세저 8in1 USB 멀티 허브입니다. HDMI, USB, USB-C, 이더넷 포트, PD 충전까지 다양하게 지원하죠. 여기에 SSD 외장 케이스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요. 제품 하나로 올인원 환경을 다 갖춘 제품으로 인기 높아요. 물론 전용 SSD 케이스에 비해 발열 관리가 떨어지긴 하지만요. 하나로 필요한 모든 확장 포트와 저장 장치까지 필요하다면 이 제품밖에 마땅히 대안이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23번째 상품. 앵커 제품만큼 인기 많은 PD 보조 배터리인데요. 유그린은 알리 브랜드 중 몇 안 되는 품질로 인기 높은 제품입니다. 2만mAh, 24,000mAh 보조 배터리 인기도 많은데요. 각각 PD 100W, PD 140W 출력을 갖춘 제품으로요. PD 충전 보조 배터리로 인기 많은 모델이랍니다. 앵커 737 제품이 가격 부담스러운 분들이 많이 구입하고요. 품질, 마감, 내구성만큼은 앵커 못지않은 제품입니다. 24번째 상품, 후보TV로 미러링해서 시청 용도로 쓰고 있는 모델인데요. 몇 번 소개해드렸는데 생각보다 판매량에 놀랐습니다. 무선 HDMI 송수신기로 그만큼 많은 분들이 필요로 했나봐요.
은근히 노트북과 TV 연결할 때 HDMI 케이블이 불편했거든요. 그래서 무선으로 편하게 미러링해서 사용하기 좋아요. 대부분 디바이스들이 화면과 사운드 전송을 HDMI로 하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있으면 정말 많은 장치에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최대 4대 동시 연결 가능하기 때문에요. 나중에 수신기만 여러 개 구매하면 훨씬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25번째 상품. 이 제품은 알리보다 큐텐이나 다른 해외 직구 사이트에서 먼저 선을 보이면서 성능 좋기로 국내에 이미 알려진 모델이었어요. 휴대용 모니터 하면 제우스랩으로 인식되곤 하는데요. 오히려 제우스랩보다 동급 제품과 가격 고려했을 때요. 6D 샤크 16인치 이 제품이 모든 걸 압도하거든요. 실구매자 후기들이 네이버 블로그 쪽에 상당히 많고요. 16인치 휴대용 모니터에선 원탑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6번째 상품. 이번 광군제 블랙프라이데이 최대 인기 상품일 건데요. 게이밍 태블릿인 레노버 리전 Y700 2023 모델입니다. 8.8인치 제품으로 해당 크기의 플래그십 태블릿이 전무하죠. 그러다 보니 고성능의 게이밍 태블릿을 찾는 분이 많았네요. 2023 모델로 스냅드래곤 8 플러스 AP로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기본 12기가 메모리 256기가 저장 공간 제공합니다. 게이밍 태블릿으로 등장했으나 현존 가장 좋은 스펙 보여줍니다. 10인치 미만 사이즈 태블릿 중 스펙 원탑 제품입니다. 다양한 태블릿 활용하는 분들에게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27번째 상품. 전작에 없었던 기능을 대거 탑재를 한 모델입니다. 이미 4V 시장에서 대적 상태가 없을 정도로 인기 높은 스펙이고요. 현장이나 공구 다루는 분들도 극찬하는 제품이에요. 가정에 하나만 있으면 모든 환경에서 두루 사용하기 좋은 모델이라 자체 할인만으로 괜찮은 금액에 구매 가능해요. 집에서 만들기 자주 하시거나 수시로 디바이스 분해하신다면 샤오미 정밀 드라이버보다 이 제품 추천해요. 모든 걸 다 커버하는 가정용 올인원 제품이에요. 28번째 상품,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공기압 펌프입니다. 구형 차량이나 신형 차량 타이어 바람 빠지는 건 똑같죠. 무선 공기압 펌프로 편하고 쉽게 타이어 공기압을 넣을 수 있습니다. 차량마다 각기 다른 공기압 숫자를 세팅하면 알아서 맞춰 들어갑니다. 신형 제품이 새롭게 등장했지만 1S 구형 모델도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공기압 들어가는 시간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기본적인 디자인과 기능은 완벽히 동일합니다. 충전 속도, 공기압 펌프 속도가 늘어났는데요. 가격 고려하면 구형인 1S 제품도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29번째 상품, 어썸텍 충전 스테이션 제품이에요. 최대 출력 용량별로 촘촘하게 구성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가장 높은 최대 260W PD 충전 가능한 모델 소개해드려요. 최대 15W 무선 충전 단자도 제공하고요. 총 5개의 USB 충전 단자를 제공하고 각 포트별 디스플레이 제공해요. 전압, 암페어, 출력 속도를 한눈에 확인 가능하도록 되어 있답니다. 멀티 충전 필요한 분들에게 활용성 좋은 제품입니다. 30번째 상품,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전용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엑스박스 공식 라이센스 받은 게임서 X2 프로이고요. 모바일 게임은 물론이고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임을 편하게 제어해요. 컨트롤러 구매 시 엑스박스 게임 패스 얼티밋 1개월 제공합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 엔비디아 지포스 나우 등 다양한 게임 지원합니다. 콘솔 수준의 마감 좋기로 알려진 제품입니다. 콘솔 수준의 조작부를 통해 좀 더 게임답게 즐길수록 도와줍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이전 영상과 중복된 상품들도 존재할 수 있는데요. 이번 11월 대형 행사에서 큰 관심과 인기 얻었던 상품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